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피부 장벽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피부 장벽에 대해서 피부가 어떠한 원리로 보호막 역할을 하고 또 어떻게 생성되는지를 알면 내가 어떤 시술을 받아야 되는지, 나한테 이런 시술이 맞겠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역할은 사실은 외부의 자극이라던가 이런 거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우리 몸에서 보호해서 상처가 나면 그걸 다시 재생을 시키고 이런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피부가 점점 점점 좋아지기도 하고 또 점점 점점 흉터라던가 나빠지기도 하는 과정인 건데, 피부가 장벽이 형성되는 원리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피부과 시술을 해서 이제 점점 더 좋은 피부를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우리 피부 장벽을 하나의 성벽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 안에는 이제 성벽을 쌓는 일꾼들이 있을 거고, 그 일꾼들은 어떤 재료를 가지고 이제 성벽을 막게 될 거예요. 그리고 외부에서는 이제 포탄이 날아오는 거고, 이 성벽이 우리는 무조건 좋아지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꾼의 능력을 우리의 나이라고 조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일꾼이 예를 들어서 건장한 20대 남자야. 그러면 재료를 가지고 굉장히 수월하게 이 성벽을 잘 만들겠죠. 근데 시간이 지나고 이 일꾼이 이제 60대나 70대가 됐다고 쳤었을 때 재료가 충분해도 이 성벽을 잘 못 만들 수 있어요. 그럼 하나의 어떻게 보면 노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자, 일꾼은 20대고 아주 건장해, 잘 만들어. 근데 재료가 없어. 내가 나한테 비축해둔 재료가 없기 때문에 성벽이 무너졌을 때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앞서 제가 이제 일꾼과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거는 이 우리의 내재적인 요인인 거고, 피부과 시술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포탄이에요. 포탄이 어떠한 정도로 적절하게 이 성벽을 무너뜨려 줘서 이 일꾼이 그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성벽을 다시 만드는지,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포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보통 사람들은 피부가 20대 초반까지 피크를 치죠. 이제 건강도의 피크를 치는데 그 다음부터는 계속 노화 과정이에요. 그래서 포탄이 만약에 없다고 치면 포탄이 없어도 성벽은 점점 낡게 돼 있어요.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서 자외선이라는 여러 가지 외부적인 자극이 올 거고, 이 자극에 대해서 처음에는 일꾼들이 전부 다 그거를 보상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건강하다가 점점 점점 다 고갈이 되기 때문에 기존에는 20대 때는 자외선 사실 문제도 안 돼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선크림의 중요성이 생기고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외선 같은 경우에는 널리 알려져 있듯이 해로운 자극 중에 하나인 거고, 이 포탄을 적절하게 잘 이용을 해서 이 일꾼이 쉬지 않고 다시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또 재료가 부족하지 않게끔 채워주고 이렇게 하는 과정이 바로 피부과 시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피부과 시술은 대부분 다 반복적인 과정을 거쳐요. 한 번 딱 해가지고 끝나는 경우는 없고 반복적으로 살짝살짝 건드려주고, 한 번에 너무 센 에너지를 건드려버리면 흉터가 남기 때문에 살짝살짝 건드려주면서 일꾼이 재료를 가지고 다시 하고. 그러면 이럴 수 있어요. 사람에 따라서 같은 포탄을 썼는데 효과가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일꾼의 나이도 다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재료도 달라요. 그래서 모든 시술들은 자, 포탄을 적절한 걸 써주는 시술들이 있고, 이 일꾼의 얘 자체의 어떤 건강도를 높이는 시술들이 있고, 재료를 직접 넣어주는 시술들이 있고, 세 가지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졌었을 때 굉장히 견고한 성벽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각 그 요소에 따른 대표적인 시술들을 한번 제가 말씀드려보면, 포탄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토닝이에요. 적절한 자극을 레이저를 계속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주는 거예요. 세지 않는 적절한 자극을 계속 주면은 이 성벽이 적절한 곳에 이제 무너뜨리는 거죠. 살짝 살짝 살짝. 그러면 이 일꾼은 이 성벽을 좀 더 견고하게, 그 정도 에너지로는 나를 파괴시킬 수 없을 정도의 어떤 견고한 또 성벽을 만들어가는 거고. 물론 뭐 더 자세한 이제 여러 가지 원리들도 있지만 이제 제가 쉽게 설명을 했었을 때, 그럼 이제 일꾼의 어떤 나이를 바꿔주는 시술들이 대표적으로 고주파 시술들이에요. 뭐 흔히 들어봤을 뭐 써마지, 올리지오, 볼류머 이런 것들. 일꾼을 적절하게 자기 역할을 해줄 수 있도록 진피층을 데워줘가지고 재생 능력 자체를 올려주는 거죠. 또는 재료 같은 거, 우리 흔히 뭐 리쥬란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봤을 거고, 리즈네 등등의 어떤 피부에 영양 성분을 넣어줘서 이 성벽을 더 견고하게 만들 수 있도록 재료를 넣어주는 거죠. 적절한 자극도 주고 일꾼도 건강하게 만들고 재료도 집어넣어준다. 그러면 이제 좋은 성벽을 이제 만들 수 있는 거다 보니까 내가 어떠한 요소들이 부족하고 어떠한 것들을 이제 채워서 해야 된다, 이렇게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피부과를 방문하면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일꾼과 재료와 포탄과 성벽을 설명드렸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피부과의 그냥 전체적인 원리에 다예요. 그래서 개인차가 생겨요. 누구는 이거 받아서 너무 좋아서 나도 추천받아가지고 이거를 했는데 나는 만족도가 그분 같지 않아. 그러면 어느 한 부분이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 거고, 또는 그 사람한테는 그러한 자극이 적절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몇 번 해보면서 나에게 맞는 시술, 지금 내 나이에 맞는 시술을 이제 찾아가는 과정이 병원에서 상담을 통해서 시술을 선택을 하는 거고, 아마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